어? 왜? 아, 이게
이제 아 땄다 하고 순간 현타가 온 거예요.
어.
아, 어떤 이벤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다
슈퍼데이트권.
아,
슈퍼데이트권.
누가 가장 오래 웃는가?
아, 오래 달리기가 아니라 오래 웃기.
웃는가?
이게 무슨 말이지?
이거를 어떻게 하지?
웃는가?
미소가 아닙니다. 목소리를 내면서 큰 소리로
평소 웃상이 좀 유리하겠네요. 리액션 강하고.
그쵸.
지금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약간 깔아앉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우리 미스터 맴큐 홍 피디님이
아, 아, 분위기를
네.
무전을 받고 요걸 급하게 또 집어넣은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웃음도 진짜 전염된다니까.
미치겠다.
이거 어떻게 끝나지?
어, 두 분 다 잘한다, 근데.
멈추면 끝나.
어, 아, 이렇게.
이렇게.
멈췄다.
아, 저렇게.
이게 은근히 칼로리 빼는 게 힘들거든.
맞아, 힘들어.
상철 씨가 이겼습니다.
상철 씨 잘했네.
저도 또 서울대 대결이네. 오, 동문 대결이네.
서울대 대결.
아, 동문의 대결.
안 돼, 안 돼.
어, 뭐야?
와,
어, 영호야?
좋아하잖아.
어.
저 내 여자 좋아하잖아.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정색 현타 맞은 거야. 현타 현타 현타.
아, 너무 어렵다.
아, 나 어, 쉽지 않아.
뭐야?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광수 웃음 궁금합니다.
어떻게 웃어야 되나 이거.
아, 광수 엄청 잘할 것 같은데. 아니야, 광수는 지금 웃음이 안 나온다고.
노력으로 이길 수 없는 쟤는.
시작.
거의 아수라 백작처럼.
왜 이렇게 기괴하냐?
마귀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뭐? 아, 배 아파. 아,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아, 미친 것 같아.
저건 뭐야?
아, 미친 것 같아.
아, 이거 못 이겨, 못
못 이겨, 못 이겨.
광기 있는 웃음은.
아, 미친 것 같아요.
아까 너무 미친 것 같아.
와. 와, 제, 이거는 이건 재능이.
진짜 상철 오빠가.
아, 같이. 아, 이거 막 어디다 걸려요? 난 마귀.
저도 마귀요.
어, 마귀.
어...
마귀 세요.
아, 저는 상철. 저는 상철.
아, 상철?
시작.
어, 탈락 걸렸다. 탈락.
영호 탈락, 영호 탈락.
탈락.
아, 아 웃음이 여기 여기 걸리는 거 있잖아요. 걸, 걸렸어 나 배, 배 걸렸어 배.
어, 미친 사람 같은데, 영수는? 어, 근데 우리.
아, 진짜 잘해. 아니, 오, 상철 씨
어.
잘하네.
잘하네.
이거 웃음 아니지 않아? 이거 웃음 아닌 거야? 아, 이거 웃음 아니다.
와.
상철.
아, 축하합니다, 상철 씨.
아. 아.
계속 웃어.
아직도 웃어. 끝났잖아.
아직도 웃어?
어. 역시 즐기는 자는 못 이긴다면서. 즐기는 자가 이긴다.
여자들 가겠습니다.
뭐지?
제발. 뭐지?
누가 가장 빨리 눈물방울을 흘리는가?
아, 나 못해.
F 충만하면 울나 보다.
옥순, 옥순.
눈물을 흘리는가?
흘리는가?
옥순! 옥순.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보기엔 옥순 아니야.
옥순.
F 빨리 울려.
F 옥순.
울어본 적이 언제야?
아씨, 남자가 이걸 했었어야 됐는데.
자, 눈물 대결. 어? 영숙 벌써 촉촉한데?
영숙이는 빨리 포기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잠깐만.
아, 옥순 씨 벌써.
슬픈 생각.
그래. 순자, 순자 울고 싶을 거야. 울고 싶지?
눈을 안 감아도.
어?
싫어.
현숙이 지금 가능성 있어요?
오!
오! 현숙!
뭐야?
눈 안 감았어.
줄 알았는데. 와, 아, 대박.
아니야. 네. 눈 안 감았어.
아.
전략을 듣고 바로.
아.
눈물의 여왕으로 등극합니다.
안 갖고 근데.
현숙 못하는 게 없어.
현숙님, 데이트권 드리겠습니다.
어.
어? 왜? 옥순 씨 왜요?
갑자기 왜?
아니, 그러니까
저건 진짜 눈물이잖아.
이거는 게임 눈물이 아니라.
저거 진짜 눈물인데?
왜?
아, 갑자기 좀 울컥했나 봐요, 지금.
뭐지? 옥순이.
광수 씨 표정만 아, 이건 이제 광수 씨는 또 나 때문인가?
아, 불편하다.
아, 마음 복잡하죠.
아, 역시 영철. 그래, 굳이 가지 않는 게 좋아요.
야.
맞아.
순자 씨, 좀 이해해주면 안 될까?
아. 그래도 괜 진짜 괜찮은 남자네.
괜찮은 남잔데?
어, 괜찮은 남잔데.
야, 저때 딱 그걸 다 알고.
타이밍 딱 잡는 거 봐봐요.
야, 야, 야.
지금 갈 때 아니야.
어, 어, 그러니까.
야, 야, 깝치지 마. 깝치지 마. 야, 깝치지 마. 너 때문에 우는 거니까.
그래. 그러니까.
아, 이게 솔로 날아와서 뜻대로 되지 않는 이 사랑 찾기에
이제까지 수많은 키스를 받지만 또 이런 감정은 처음입니다.
아.
맞아요.
어.
아, 아, 가지 말지.
한 번 더.
사실 제가 그 데이트를 하고 싶은 상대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슈퍼 데이트권을 따고 싶, 따도 쓸 데가 없으니까 딴다고 해도 좀 곤란한 상황이잖아요. 누군가한테 반드시 써야 되니까.
음, 맞아, 맞아. 저 기분도 이해되죠.
사실 따면 안 됐었어요. 네. 옆에 현숙이를 봤는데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감정 잡고.
아, 그 모습이.
<laughs> 열심히 하고 있어서 어, 열심히 한다. 어, 어, 곧 울겠다. 아, 됐다. 이제 아, 땄다 하고 순간 현타가 온 거예요.
어.
제가 원래 누군가가 뭐 이렇게 세팅을 하고 준비를 하고 회사에서도 뭐 워크샵 한다, 행사한다고 하면 좀 열심히 참여하는 <laughs> 스타일이거든요. 그거 이렇게 열심히 참여한 나 자신에게 칭찬해, 이런 <laughs> 나 자신 열심히 했어 이러면서 기분 좋아하고 이런 타입인데 그렇지 못한 거잖아요. 뭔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열심히 할 수 없, 없는 <laughs> 슬픔. 뭐 하고 있지 이런 거.
다음 데이트권. 여러분들이 오늘 낮에 직지사를 갔었습니다.
직지사?
아, 거기서 뭐가 있었는데?
음.
벌써 모르겠다.
뭐의 개수만.
계단 개수. 템플스테이 그 표지판인가?
여러분들 용다리, 다리,
농다리.
농다리?
아. 아.
다리 개수? 그걸 누가 세?
그거 어떻게 알아?
아니야, 재밌어.
저 다리 다리 다리. 아, 한 열두 개 아니야?
한 열다섯 개 될 것 같아.
근데 요만했는데. 아! 강 걷었지?
그러니까 이 기억을 유추해서 감으로 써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감으로 써야죠.
느낌 왔어.
나 왔어.
에이, 저거 그냥.
따닥 붙어서 대여섯 개?
없어? 아. 음, 그랬어. 그럴 것 같아. 객관식.
열한 개 했습니다.
어? 어? 열세 개요.
그렇게 많았어?
열한 개입니다.
우와.
나 바꿔야 되겠다. 아홉 개입니다. 정답은.
바꿔도 돼요? 바꿔도 돼요?
어? 아직 제출 안 했잖아.
오픈하기 전까지.
방금 제출했.
와. 열한.
어, 근데 심지어
열한 개 많이 나오네. 어? 열한 개 많이 나와요.
어. 딱 그 생각 아니야?
촉이 오면 그래야지.
열한
뭐야 이거.
네, 나는 여덟 개.
팔? 아니야, 한 열 개 됐어.
걸음 여, 걸음 되게 보폭이 크시네.
여덟 개입니다.
여섯 개입니다.
아홉 개입니다.
답이 몇 개?
아, 하나는 있어야 될 텐데.
정답 없습니다.
어? 없습니다. 어, 정답이 없어.
야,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야.
열한 개?
나 팔했어.
자, 열두 개죠.
열다섯 개.
아,
아, 열네 개야.
열네 개입니다.
아, 열세 개인데. 아, 열세 개인데.
근사치 없나?
열네 개입니다.
아, 열세 개인데. 아, 열세 개인데 이거.
그냥 아차상 드릴게요.
아차상. 오.
아차.
아.
데이트권만.
데이트권만. 개인 카드. 개카 데이트권.
아, 나 지금 제작비가 본인
나 직지사 획순 썼잖아. 획.
근데 또 광수 씨가 만회를 좀 해야 되지 않겠어요? 사과라도 좀 하든지.
감사합니다.
미치겠다, 미치겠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도 되지.
아.
언제 가는 건가요?
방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안 좋아. 기분이 안 좋아.
그러니까.
저분이 본인 얘기했잖아요. 활동적인 사람이고 참여가 높은 사람인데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요. 지금 가봐 짐 싸잖아 이제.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서 있는 것도 힘들다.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왜 울었지?
왜 갑자기?
아니 그냥 사실 뭐 슈퍼데이트 하고 싶지 않으니까. 어. 근데 나는 뭐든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애잖아.
음.
아, 열심히 하는데.
그러니까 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는데 자신이 짜증이 나는 거지.
근데 그, 그 얘기도 하고 싶은 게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그러면 초반에 나한테 다가오는 사람만 보지 말고 아유 좀 더 달리시지.
그래. 음. 그치.
그런 뭐 후회도 좀 하실 것 같아요.
그럼.
그죠?
음.
예, 그랬으면 조금 더 그림은 달라졌을 텐데.
분명히. 맞아.
맞아.
예.
나 모르겠어. 그냥 누구한테 쓸지만 생각해놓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 언제 언제 어떻게 이제 뭐 말하고 어디 가자 하고 언제 가자 하고.
어. 아, 지금 머릿속이 멍해서 모르겠어. 난 뇌정지 상태야 지금. 그냥 그냥 재밌게 놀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어 지금. 저는 옥순님에게 사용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뭐 이런 이런 때문에 해명도 하고 싶고 그녀의 사실 해명하고 싶은 마음보단 그녀의 생각을 듣고 싶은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내가 제가 근데 내일 이게 주어졌는데 어떻게 제가 이걸 해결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어요.
저희도 사실 좀 모르겠어요.
음.
광수는 지금 정확하게 옥순이 왜 화가 났는지를 전혀 몰라요.
전혀 몰라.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정도 아는 상태에서 데이트 신청을 하고 내가 사과할게라고 해야 되는데 아예 모르고 자기만 멘붕이야.
그치, 그치. 어.
근데 뭔지 몰라. 저 여자가 왜 화가 났는지.
음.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가봐야 그냥 또 그냥 불지르는 거예요.
또 더 나빠지는 뿐이야. 맞아.
될 게 없어.
득이 될 게 없어요.
어.
그래서 그런 거야. 저희도 걱정하는 거고요.
네네. 다들 아, 여기저기 한술.
왜 현숙은 또 왜?
일단 현숙 씨, 아이고, 예, 데이트권도 땄고.
어? 왜 그래? 뭐가 속상해서?
음, 근데 아, 잘 모르겠어요. 쓸까 말까. 뭐 쓰면 당연히 이제 영호님한테 쓰겠지만 좀 고민 중이에요. 쓸까 말까.
왜?
그러니까 내일까지 좀 더 고민하고 쓸지 안 쓸지는 좀 결정하려고요.
왜 고민이 돼요?
음, 음. <laughs> 근데 어쨌든.
아, 이건 뭐 본인만 알죠. 예.
아, 심란한가 보네.
음.
자?
음, 자려고 언니.
자려고?
나 잠은 안 오는데 그냥 아니야.
힘들어?
그냥 생각이 많아지네.
왜 생각이 많아져?
어휴, 생각이 많아지네. 왜 이렇게 뭐 갑자기 의욕이 확 떨어지네.
아, 근데 뭐 얘기를 제대로 해본 건 아니잖아. 그냥 너의 얘기만 전달하고 걔 생각은 안 들은 거 아니야?
그렇지.
오히려 그러면 현숙 씨는 더 데이트 신청을 해야겠는데.
굳이 뭐라 그래야지. 그래 뭐 되면 좋겠지만 안 되면 딱 거기까지 인연인가 보다 그 생각하고 있어.
그치, 그치.
근데 아 그냥 나에 대해 돌아보게 되는 거야 이게 참.
음.
그동안 나는 그런 것들이 별거 아니라고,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이게 커플도 그렇지만 참 결혼이 정말 어려워.
아우.
근데 어쨌든 아씨 아니야. 나 이거 아니야. 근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
야, 여기저기 감정의 소용돌이다 진짜.
그럴 수 있겠다 싶긴 해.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현숙이 집안 얘기나 가정 얘기를 했는데 영호가 그거에 대한 뭔가 피드백이 없는 거야.
액션.
그러니까 그게 약간 찝찝한 거지.
어.
음.
그러니까 마음 먹고 얘기했는데 괜히 얘기했나 싶은 마음도 들고.
어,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아 이거 큰일 났다.
어.
이게 걸림돌이 되겠구나.
음.
이걸
하지만 영호 씨는 전혀 그게 아니라 내가 노잼인 사람인데.
그게 그게 아닌데. 어, 그러니까.
이걸 영호가 이제 만약에 알아들으면 저기 현숙 씨 난 아무 상관없어요.
음.
그냥 난 현숙 씨만 봐요.
어, 그거면 되는 거야.
그거면 되는데.
그것만 하면 되거든.
진짜.
서로 고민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또
달라. 맞아.
달라.
있다는 거고.
음. 슈퍼데이트권 어디다 쓰지?
어? 슈퍼데이트권이라니.
시작!
풍선?
와, 뭐야? 오.
저 사람 뭐야?
오.
오.
우와.
근데 이게
때가 달라?
아.
와. 엄청 멋있었어.
영식님 데이트권 드리겠습니다.
그래? 아.
그래, 내가 이거를 여기서 영숙한테 써버리면은 너무 노잼인 거지.
그러니까 너는 이제 막 근데 노잼이긴 한데 네가 만약에 고민을 잘해서 영숙이랑 계속 잘해보고 싶으면 쓰는 게 맞고 사실.
어. 그치.
이제 여기서 그게 네가 이제 안 쓰면 안 쓰면 이제 끝낸다는
선 그을 거면.
그렇지.
얘기랑 비슷한 거야.
그치.
영숙한테 안 쓰면
어떻게 보면 맞아.
음.
그냥
그래서 고민해야 돼.
아.
발 빼는 거지. 써야 돼. 영숙은 써야 돼요.
응.
어, 무조건 영숙한테 써야 돼요.
슈퍼데이트까지 내일 쓰면 이거는 너무 너무 직진남 아닌가요? 사실 너무 직, 지금 다들 저를 너무 직진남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게 왜 걱정이지?
왜? 직진남이 뭐 어때서?
뭐 자존심이라는 것도 있는데 사실 자존심? 이런 것보다는 그래서 사람이 너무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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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어떤 조건이 있어도 난 너를 한테 갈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다가오는 사람은 사실 매력 없거든요. 그냥 뭔가 아 이대로 너무 이거 너무 내가 사 일차 데이트 했는데 오 일차 슈퍼데이트까지 영숙한테 쓰면 나 너무 재미없는 사람이야. 딱 이 생각인 거지.
저 직진한다고 해서 나쁘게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안 돼요.
솔로나에서는. 네.
여기서는 그러면 안 돼요.
음.
솔로나라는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음.
지금 써야 돼요.
음.
오해를 낳는다 이제.
놓쳐 지금.
맞아.
영숙이 마음에 든다면.